저 바위에서 <laughs> 내리는 금지한, <뒤. 웃음> 지우선배에게 헤매제 걷는다. <laughs> 어. 내려! <웃음> 어. <웃음> 오늘은 오. 안 쓰고 갈게요. 아, <laughs> 어, 왜 그렇게 쳐다봐? <laughs> 그냥, 그냥 어. <웃음> 신기해서요. <웃음> 어, 뭐, 뭐, 뭐가? 뭐, 뭐? 아니, <laughs> 뭐가? 뭐, 왜? <laughs> 제 마음에 비상벨이 울리면 언제나 선배가 나타나는 게요. <laughs> 비상벨 뭐 불날 때뭐뭐 뭐 울리는 그런 거. 네 <laughs> 시켜줘 그럼. 올려? <laughs> <뭘요? 웃음> 금잔디 명예 소방관. <laughs> 와 야.